최근 보도에 따르면 내년에 수도권의 공공분양 2만 9천 가구 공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의 이번 발표의 가장 큰 변화는 비주택 용지를 주거용으로 바꾸는 공공택지 재구조화 정책입니다. 확정된 공급만 해도 4,100가구인데요. 이는 올해보다 32% 늘어난 물량이죠. 최근 5년 평균과 비교하면 무려 2.3배 확대된 수준이죠. 정부가 이렇게 속도를 내는 이유는 규제가 이어지는 서울 경기시장에서 공급 자체를 크게 늘려 가격 안정과 수요 분산 효과를 위해서인데요. 가장 주목되는 지역은 서울 고덕강일 3블럭입니다. 서울 공공분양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웠는데요. 내년에만 1,305가구가 공공분양으로 전환됩니다. 이에 희소성이 매우 높은 공급이 될 전망이죠. 경기 인천 지역도 대규모 물량이 대기 중입니다. 3기 신도시는 고양 창릉에 3,881가구, 남양주 왕숙은 1,868가구, 인천 계양 1,290가구가 나옵니다. 2기 신도시는 광교 600가구, 고덕 5,134가구, 동탄이 473가구가 공급되죠. 여기에 구리갈매 역세권, 인천검암 역세권 등 생활권이 이미 갖춰진 중소택지도 포함되어 수도권 전반으로 넓게 공급됩니다. 남양주 왕숙 455가구, 파주 운정삼 3,200가구, 수원 당수 490가구가 포함되며 특히 수원 당수는 내년 착공 가능 지역으로 가장 빠릅니다. 고덕강일 창릉 왕숙 광교 동탄 등 공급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만큼 가격부터 생활권까지 큰 변화를 맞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QR 스캔 하시면 더 자세한 글 확인 가능한데요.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